해요. 계속해서 자, 쳐냈습니다.
전혀 먹히지 않고 있습니다. 자, 모호한 타구 좌익수 유격수
아!
2루까지는 안 되죠.
이런 거.
이거는 김현수가 처리를 하게 내비뒀었어야죠.
이거 지금 김현수가 왜 못 잡았냐는데 이 야수가 저렇게 이제 그 내야수가 앞에까지 나오면요, 이 잡기가 힘들어요.
4구. 자, 됐어요. 네, 높게 떴고 이현승이 직접 잡아서 1루로.
아! 아, 할 말을 잃었습니다. 이거는 상상하지도 못했던 플레이. 7회 말을 갖다 끝낼 수 있었던 상황에서 이현승이 잘못 던진 건지 아니면 삼성은 결국에는 역전을 해버리고 맙니다.